안녕하세요. 명명명 혼밥 때리는 독거또랭이에요. 오늘은 어딘겨? 열우물 전통시장 두 번째 편입니다. 겨울즈음에 이 동네 왔는데 무조건 방문해야 할 필수 코스가 있죠잉. 여기 게이트 삼 번에서 세 발자국만 걸어가면 됩니다. 하나, 둘, 셋. 다 왔어요. 오른쪽 수정상회입니다. 간판은 수정상회, 찐상호는 옛날할머니호떡. 좌표 확인하시고요. 영업시간은 매일 아침 열한 시부터 저녁 일곱 시까지. 휴무는 특별한 일 아니면 없다 하시고요. 다만 호떡 자료가 소진되시면 바로 칼퇴근하시니 어정쩡한 시간엔 전화 후 방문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호떡 비수기 계절엔 영업 안 하시니 참고하세요. 검색해보니까 구 개월 전에 방문했더라고요. 얼마 안 됐습니다. 지금은 은퇴하신 오이님이 도와준 호떡집이죠잉. 지금은 시장의 명물이 되어 있습니다. 어묵 두 개에 천 원, 호떡 네 개에 천 원, 군만두 세 개에 천 원, 김치만두 세 개에 천 원, 떡볶이 일 인분 이천 원, 세트로 구매하면 천 원 할인돼서 육천 원. 실화냐? 캐캐캐.
안녕하세요. 저 이렇게 사진 좀 찍어도 될까요?
예, 최고요.
네. 세트 하나 포장해 주십시오.
네네. 아니, 그, 이걸 뭐야, 유튜브 하는 거요?
네.
음, 아이고, 고맙네. 우리, 우리 저거 한다고, 그, 저, 저, 저것도 촬영하고. 요것도 전부 다 저 포장해가 갈 거요?
네.
어, 요거는, 저 웅이 세트는 이거 어묵이 하나 더 들어가요.
네. 네?
웅이 세트는 어묵을
네.
어묵을 세 개 준다고.
하나, 하나 더 드려요. 세트가 가기 때문에.
천 원에 두 개인데 세트로 가니까 하나 더 드린다고.
플러스 시킨다 그런 거야.
어, 예.
하나 더 준다 그런 거예요. 이렇게 두 개인데 하나를 더 드린다고 그거.
네. 네. 주십시오.
예.
있는 그대로 주시면 됩니다.
아니요, 아니, 하나라고 더 주는 게 아니고 세트는 똑같아요.
예. 네.
세트는 다 똑같아요.
똑같아요. 한 사람, 저 세트가 가는 분은 많이 사기 때문에 내가 하나씩 더 써.
먹방 웅이, 웅이 세트 육천 원.
예.
예. 저기 저번, 아, 이번 연도구나. 이월 달에 <clears throat> 저기서 구석탱에서 먹다가 너무 어두워가지고 그냥 갔어요.
음.
예.
아.
화면이 너무 어두워가지고 집에 가서 다시 먹었어요.
천 원어치.
천 원어치.
이거 호떡이 삼천 원어치. 아니야, 이걸 싸주고 또 해. 포장, 포장해야 하니까.
제 거는 천천히 주셔도 됩니다. 저기 손님부터 주셔도 됩니다.
아니요, 이건 그 멀리 가는가?
저요? 예. 저 손님 먼저 드려도 돼요.
응? 이거부터 담으라니까. 그러면 이거 자, 자네 이거 좀 늦게 가가도 저쪽 먼저 줘도 돼?
네, 네.
마지막으로 또
여기서 먹다가 화면이 어두워서 다시 포장해 갔습니다. 몇 개 안 드시는 분은 사장님이랑 담소 나누면서 드시기 딱 좋습니다.
예, 예, 예. 저, 저 호떡 말이죠. 자, 여기만. 아이고, 오래 기다렸다. 예, 예. 예, 안녕히 가세요. 고마워. 저 애들 저 저간데 양보해 줘가지고 애들 저 울고 한데.
유튜브 보시나요?
네?
유튜브 보세요?
아이, 저 우리가 무슨 유튜브를 보겠어. 우리 저거 몰라요.
아, 독거 또랭이라고 제가 아이디가 독거 또랭이에요.
어? 독거 또랭이라고 떠다. 독거 또랭이.
독거 또랭이.
독거 또랭이.
저번 이번 연도죠.
음.
겨울에 와가지고 그때도 얘기하고 찍었거든요.
아, 그런데 우리 참, 야, 이거 저, 저거 한 개, 두 개 더 넣어라. 너무해, 그거.
아, 저 안 주셔도 돼요. 저 안 주셔도 돼요.
아니야. 없으면 저거 되니까.
하루에 호떡 몇 개 정도 준비하세요?
그건 모르지. 우리는 저, 저걸로만 하니까 한 사, 오, 육, 칠만 원어치 나갈 거야.
호떡만.
호떡만 한 그런 나갈 거야. 우리가 그거, 뭐, 그거 확실하게 그러는데, 그거, 그 정도로 나가면, 뭐,
이거 터졌으니까 넣어줄게.
응.
이거 터졌어.
자, 이렇게 있어요.
아이, 감사합니다.
네, 고마워요.
예.
예.
예, 해 지나면 또 오겠습니다.
예, 고마워요.
건강하시고요. 예, 예.
예, 네, 예.
오래오래 장사해 주세요.
예, 네, 고맙습니다.
예. 예.
예, 잘 가요.
독고, 독거또랭이 또 올게요.
예, 벚꽃, 벚꽃 또랭이, 어, 벚꽃 또랭이.
예, 예. 예.
예, 예.
예, 가겠습니다.
예, 예, 잘 가요.
예.
사장님 전화번호 확인하세요. 옛날할머니호떡. 전국에서 가장 저렴한 호떡집. 꼭 한번 방문해 보시기 바랍니다. 육천 원 세트 상당히 묵지. 아니 무겁네요. 어서 집에 가서 풀어보자고요. 먼저 호떡부터. 사장님이 두 개 더 챙겨주셔서 천 원에 여섯 개 받아왔습니다. 육육염. 배달 시간이 오래 걸려서 많이 식었네요. 호떡이 호떡이죠. 엄청 맛있다라고는 할 수 없지만 이백오십 원에 불평불만 가지면 안 됩니다. 요즘 금가루를 뿌렸는지 호떡 개당 천오백 원 내지 이천 원짜리도 보여요. 그 가격이면 호떡으로 배 터질 수 있는 곳입니다. 맛돌이. 그 다음은 만두들. 김치만두는 터졌다고 하나 더 주셨습니다. 뮴뮴뮴. 시판용 냉동만두 느낌인데 더 맛있쥬. 픽픽해. 호떡기름에 지진 군만두. 이거 맛없으면 쇳바닥 문제 있으신 겁니다. 뮴뮴뮴. 비비군가? 쌈맛돌. 만두도 요즘 천 원짜리가 어딨습니까요? 그저 감사합니다. 다음은 이천 원 떡볶이.
뇸뇸뇸. 무난무난한 길거리 떡볶이 맛이에요. 하루 지났는데도 렌즈에 한 바퀴 돌리니 맛있네요. 양은 거의 한 끼 식사 가능한 양이고요. 떡볶이 역시 해저스럽습니다. 세트로 사면 많이 산다고 어묵을 하나 더 주신다니 이건 무슨 논리인지 모르겠습니다. 어묵 개당 삼백삼십삼 원 꿀이고요. 뇸뇸뇸. 설명이 필요 없네요. 인천에 이런 곳이 있다니 자랑스럽습니다. 인천분이시면 무조건 방문하셔야 할 호떡집이고요. 방문하시면 갬동 제대로 느끼시고 오실 겁니다. 사장님들 건강하셔서 오래오래 장사해주셨으면 하는 바람이고요. 저기 퇴근하시게 많이들 사재기 부탁드릴게요. 옛날 할머니 호떡 따봉 받아라. 요걸로 주말 세끼 해결했네요. 그럼 또랭이는 인천 사람 다 아실 때까지 재방문할 것을 기약하며 물러가겠습니다. 내일 봬요. 또 봐, 또 봐.